네, 이번 시간에는 조달청 일반용역 적격심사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적격심사라는 건 일정 규모 이상의 공고에 참여한 일 순위 업체가 받게 되는 최종 평가인데요. 적격심사가 그렇다면 없는 공고도 있겠죠. 일정 규모 미만 소액 공고인 경우엔 적격심사 없이 일 순위가 바로 계약까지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를 보통 우리는 소액 수의라고 하고요. 적격심사가 있는 공고에서는 네, 한 번 더 평가를 받아서 적격한 업체인지, 그리고 평가 점수 이상이 돼서 예, 최종 낙찰이 되는 것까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적격심사에 통과해야지만 과업을 수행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적격심사 평가 항목들이 있는데, 우선 실적 평가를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지만 평가 항목이 있고요. 신용평가, 네, 경우에 따라서는 재무제표도 보지만 조달청 적격심사에서는 신용평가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찰 가격과 신인도, 용역에서는 신인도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신용평가 등에서 감점 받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신용, 신인도가 점수 항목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시설공사보다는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신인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달청 공고의 낙찰자 결정 방법, 예, 적격심사 결정 방법인데 종합평점이 팔십오 점이에요. 시설공사에서는 보통 구십오 점 이상을 받았었는데 용역부터는 팔십오 점이죠. 그리고 소프트웨어의 중소기업장 경쟁, 여객 운송은 팔십팔 점이죠. 점수 항목이 조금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적격심사로 통보를 받는 대상이 있습니다. 일단 개찰 결과에서 일 순위로 나왔다. 그러면 적격심사를 첫 번째로 받는 대상이라는 뜻이에요. 네, 일 순위의 의미는 적격심사를 받는 첫 번째 회사. 그래서 만약에 일 순위 업체가 적격심사에서 탈락을 했다. 그럼 이 순위, 이 순위가 탈락을 했다. 삼 순위, 이런 식으로 다음 차례들에게 넘어가게 되고요. 낙찰 하한율 미달이 되면 당연히 적격심사 대상이 안 되겠죠. 이건 적격심사 통과 점수가 안 되기 때문에 점수 계산을 해보니 낙찰 하한율 미만은 입찰 가격 점수가 이미 커트라인 아래이기 때문에 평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돼 있고요. 요 조달청 심사 요구 자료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어요. 심사 분야의 배점 한도와 합산해도, 입찰 가격 점수를 심사 분야 배점 한도와 합산해도 종합평점이 통과 점수에 미달하는 입찰자에 대해서는 제출 요구를 생략한다. 커트라인 미만이기 때문에 볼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다음 예정가격 이하로서 최저가 입찰자에게 적격심사 서류를 요구를 해야 한다. 요 최저가는 요거를 포함한 낙찰 하한율 미달이 아닌 커트라인 점수 아래가 아닌 커트라인 점수를 넘어서는 최저가, 이거는 다시 말해서 일 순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순위부터 이 순위, 삼 순위 금액이 네, 점점 올라가겠죠. 최저가인 일 순위 적격심사를 첫 번째로 받고 이 순위, 삼 순위한테 순서를 넘겨줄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적격심사는 서류 제출 통보를 받는데 서류 제출 요구를 받은 지 오 일 이내로, 오 일 이내로 서류 제출하는 걸 일단 기본 원칙으로 하고, 내야 하는 서류 중에 신용평가 같은 서류가 있는데 이런 건 오 일 내로 발급이 사실 안 돼요. 발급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미리 준비를 하세요. 네, 이런 서류들 실적증명서도 상황에 따라서는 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가능한 것은 미리 확보를 해놓거나 적어도 우리가 어디 어디에 서류를 낼, 어디 어디 서류를 준비할 거다 정도의 리스트 정도는 있어야지, 낙찰이 되고 나서 그때부터 준비하다 보면 늦어서 서류 준비하는데 시간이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미리미리 알고 준비를 해 놓으셔야지 어려움이 없어요. 서류 제출은 일반적으로 온라인 제출을 요구를 하고요. 증빙 서류 같은 경우는 당연히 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발주처에서 대면으로 예, 인쇄한 종이를 받는 곳들도 있어요. 적격심사의 네, 내용을 한번 보면, 적격심사 서류 제출을 받은 통보자는, 그쵸? 특별히 정한 기간이 없는 경우에는 오 일 이내에 한다는 내용, 그쵸? 나라장터 국가조달 시스템을 통하여 제출한다. 네, 일반적으로는 제투비 시스템 통해서 서류 제출, 첨부하는 식으로 해서 제출한다는 거죠. 자, 서류 제출 항목들 중에 보면 일단 신용평가 일 년 정도를 유효기간으로 보는데요. 유효기간은 신용평가 서류의 내용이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유효기간을 이번에 우리가 오늘 발급받으면 정확히 일 년 뒤까지 쓸 수 있는지, 아니면 육 개월 뒤, 십 개월 뒤, 팔 개월 뒤 이렇게 기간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상황이 뭐 그렇게 네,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걸 미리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일 년을 쓸 수 있는지, 언제 발급받는 게 좋은지 이런 것들도 아시는 게 좋아요. 중소기업 확인서와 직접 생산 증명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입찰 공고 참여할 때 제출하라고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서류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잘 챙기시고요. 유효기간도 꼭 챙기세요. 일 년마다 갱신하는 서류들도 있고 갱신기가 좀 긴 서류들이 있어요. 긴 서류들이 막 있고, 이거 중소기업에서도 일 년마다 갱신이지만 긴 서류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미리 갱신을 해둬야지 나중에 골치 아픈 상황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런 서류에 대해서는 에스엠피피 점 지오 점 케이알 사이트 통해서 조회를 하고요. 발주처에서도 네, 담당 공무원들이 요 사이트 통해서 서류를 확인하고 네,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적격심사 탈락하는 상황과 그리고 아쉽게 포기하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일단 평가를 했는데 점수가 부족하면 어쩔 수 없이 탈락이겠죠. 열심히 준비했지만 점수가 도저히 모자라면 그러면 탈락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순위 업체들한테 심사 기회가 생기고요. 만약에 적격심사 서류를 제출하지 않거나 아니면 적격심사 대상이 됐는데, 아, 우리는 계산해보니 서류 낼 필요도 없이 적격심사 자격이 안 되겠네요. 저희는 포기각서를 내겠습니다 라고 하더라도 동일하게 다음 순위에게 기회가 생겨요. 계약 담당자는 긴급으로 예, 처리해야 되는, 그러니까 과업이 시작이 얼마 남지 않은 경우들이 제일 흔한 경우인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순위들에게 한꺼번에 적격심사 서류를 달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너무 바쁘게 처리를 해야 돼서 일 위 업체한테 일주일의 시간 주고 이 위한테 일주일의 시간 주고 삼 위한테 일주일의 시간 주고 하면 이미 뭐 한 달이 지나가죠. 이러다 보면 과업 수행의 시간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서류 제출을 먼저 요구해 놓고 일, 이, 삼 순위 다 모두 통과를 하면 그러면 일 순위부터 우선순위가 있겠죠. 서류 내는 순위가 아니라 개찰 순위대로, 만약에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인데 일 순위가 서류 예, 자격이 안 됐어요. 그죠? 이 순위는 일 순위가 될 줄 알고 안 냈어요. 미제출이고 여긴 탈락이죠. 그럼 여기가 낙찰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낙찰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업체들한테 제출하라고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 있으면 예, 분위기를 봐서 아, 우리 회사도 한번 내봐야겠다. 아니면 우리 회사는 이십인데 무슨 소리냐, 우리 회사는 안 된다. 뭐 이렇게 판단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자, 적격심사에서 재심사라는 내용을 잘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저희가 서류를 제출해서 점수를 평가를 받는 건데, 일부 서류는 우리가 점수를 인정해 줄 수 없습니다 라고 해서 적격심사 부적격 통보를 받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러분은 예, 점수가 모자랍니다. 뭐 이렇게 이런 실적 중에서 뭐 때, 뭐는 실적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러분 업체에서 다시 네, 확인을 해봤는데도 어, 문제가 없어요. 뭐 그런 경우에는 삼 일 이내에 재심사 요구를 할 수 있고, 그러면 다시 접수일로부터 삼 일 이내에 재심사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재심사를 할 수 있는데, 다만 삼 일 이내에 재심사 서류를 제출하고 있지만 중요한 건 추가 서류를 제출할 수는 없다. 저희가 서류를 누락했던 거를 재심사를 해놓고 그럼 이것도 봐주세요 라고 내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저희가 냈던 서류들 중에서 안 된다고 한 걸, 그러니까 인정을 못 한다고 한 걸, 아, 이 서류는 문제가 없는데 혹시 확인 이렇게 해보셨나요? 라고 다시 얘기하는 것 정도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적격심사 용어들 좀, 예, 좀 새로 보는 용어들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고시금액이라는 용어를 용역 공고에서 좀 자주 보는데, 고시금액이라는 건 뭐 정확한 뜻을 알기가 조금 어려운데 사실 이, 이거예요. 그냥 심플하게 기획재정부 장관이 고시한 금액. 지금 현재는 이억 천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억 천만 원이고요. 뭐 금액은 한 번씩 변하는데 일단은 기획재정부 장관이 전자입찰만을 위해서 아니라 뭐 다른 용도들을 위해서 이제 고시금액이라는 걸 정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게 얼마인지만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면 돼요. 이억 천만 원이고 이게 바뀌면, 고시금액이 바뀌면 또 고지가 되기 때문에 또 이 정보들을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겠죠. 중소기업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중소기업 확인서를 발급받은 네, 중기업, 소기업, 소상공인인데 확인서가 없으면 인정받지 못합니다. 우리 회사는 아주 영세한 기업인데 왜 중소기업으로 확인을 안 해주나요? 확인서를 받아 놓으셔야 돼요. 확인서를 받아 놓으셔야지 적격심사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장애인 기업이나 여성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장애인 대표나 여성 대표가 경영하는 기업으로 보통 확인서들이 있으니까요. 이걸 받아 놓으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창업기업 같은 경우는 사업 개시한 지 칠 년 이내의 기업, 네, 중소기업들은 예, 칠 년 이내의 기업들은 또 받는 혜택들이 있으니까 네, 기간 체크를 잘 하셨다가 우리 회사가 신규 창업회사다 라고 하면 이런 조건으로 입찰 보셔서 우리는 이런 거 이런 것까지 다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까지 혜택이 있습니다. 라고 먼저 발주처에다 얘기를 해서 혜택을 받는 경우들도 있습니다.